광주시와 대구시가 7일 달빛철도 특별법 국회 통과를 축하하고 산업동맹을 견고히 하기 위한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광주 대구와 달빛철도 경유지 기초단체장 1,200여 명의 주민이 참석한 이날 행사에서는 특별법 통과에 기여한 국회의원 등의 감사패가 수여됐습니다.
달빛동맹은 국가 균형 발전의 새로운 협치 모델이 되었습니다. 영호남에서 행정에서 길을 제시하고 경제성에 막혔을 때 정치각을 뚫어냈습니다. 이 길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아울러 예타면제 확정, 기본계획 수립 등의 절차를 신속히 마치고 달빛철도가 조속히 건설되길 기원하는 퍼포먼스도 펼쳐졌습니다. 또 영호남 상생과 국토균형 발전을 위한 남부 거대경제권 조성 협약을 체결해 달빛철도를 중심으로 첨단 산업단지 조성, 지역인재 육성, 스포츠 관광산업 활성화 등의 협력 사업들을 공동 발굴해 나가기로 약속했습니다. 달빛철도를 중심으로 한 산업동맹을 통해 광주 대구가 대한민국의 중심축으로 성장해 나가길 기대해봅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